재미있는 실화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길을 가는데 열심히 큰 나무 토막을 자르고 있는 사람을 봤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살펴보니까 나무 토막을 자르는데 이 톱이 나가질 않는 거예요. 그런데 땀을 뻘뻘 흘리면서 간신히 간신히 톱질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길 지나가던 사람이, 여보세요. 아니 그 톱날을 좀 잘 가리면 잘 베어질 건데 계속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하고 계십니까? 라고 얘기했더니 뭐라고 일꾼이 답을 했는지 아십니까? 내가 이 톱날 갈 수 있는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톱날 갈 시간도 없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일화가 있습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나무를 잘라야 된다는 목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톱날을 더 잘 갈아서 예리한 톱날으로 빨리 나무를 자를 수가 있겠는데 톱날 갈 시간이 없어서 그냥 나무를 자르고 있다면은 이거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을까요? 네. 요즘 너무 바쁩니다. 외적으로 활동 또는 내외적으로 여러 가지 많은 활동 목적 가지고 우리가 열심히 움직이고 몸이 지칠 정도로 참으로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시죠. 예, 특히 지도자분들은 더욱더 그렇고요. 그 지도자를 따르는 식구님들도 역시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러나 나무를 자르는 게 목적이 있다면 그 나무를 자르는 그 기구를 단단하게 날카롭게 만들어야 되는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우리도 우리 마음의 내면의 소리를 들어가면서 우리의 목적을 분명하게 달성하기 위해서는 분명하게 해야 될 톱 날을 가는 시간이 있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지금 이 시간인 겁니다. 그 가운데서도 기대를 만들어서 우리의 활동을 증진시키고 열정적으로 활동을 해나가는 일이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 길원장은 여러분하고 또 다시 삼위 기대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길원장은 계속 삼위 기대를 두 달 동안 얘기하고 있어? 예, 이것은 톱에 날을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예리한 톱날이 되면은 우리의 목적한 바를 이룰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기대 만드는 작업을 여러분과 함께 참 부모님의 뜻 가운데서 왜 삼위기대가 중요한가 하는 내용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많은 시간 어떻게 하면은 기대를 만들겠는가 하는 생각에 많이 집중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삼위기대를 어떻게 형성하는가 하는 것으로 제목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삼위기대는요, 우리가 천복가정계 또는 신정매가 되기 위한 기본 요소입니다. 기본 세포가 바로 우리가 삼위기대라고 얘기할 수 있죠. 어떻게 이걸 하느냐, 어떻게 이걸 잘 만드냐 하는 것이 우리들이 사실은 성공하느냐 아니면 못하느냐 하는 그런 기로에 서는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삼위기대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만요. 일반적인 방법은 뭐냐면은 자신이나 어떤 목회자가 기존 대그룹 안에서 뜻이 많은 사람끼리 세 명씩 모아서 만들어주는 그런 방법이 있겠죠. 또 이제 에, 그 뭐 특별한 이런 조직이나 방침 없이 그냥 자신의 노력으로 좋은 사람 찾아서 그렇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방법의 문제점은 뭐, 뭐가 문제점이냐면요. 두 명까지는 잘 만들어져요. 서로 마음 많은 사람 두 명. 그런데 이상하게도 세 명이 하나 되는 것, 나머지 한 명을 만드는 일이 참 쉽지 않습니다. 아, 이거 대안이 있다면은 정말로 두 명 만들어서 세 명 만들려면은 천심천부 수양을 깊게 들여가지고 정말로 자기 없는 가운데 끊임없는 정성을 통해서 삼 명을 수확할 수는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해 보지요. 어, 그런가 하면 또 조직 시스템, 예, 전도 시스템처럼 시스템을 만들어서 활동하는 그런 어떤 예, 방법이 있습니다. 자신의 이제 경험의 노하우를 살려가지고 응용도 하면서 더 많은 번식을 기대할 수 있는데, 아, 이건 뭐냐 하면요, 어, 에, 시스템을 통해서 본인이 경험된 걸 가지고 그걸 가지고 또 그 경험한 사람이 또 다른 사람들 전달해 주기 때문에 여러 가지 활동에 긍정적 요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문제점이 뭐냐면요, 그 시스템을 자꾸 하다 보면 기계적이고 습관적이 될 가능성이 많아서 반복적으로 자꾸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실증과 만내리즘 속에 빠져가지고 하고 싶지 않아져요. 새로움이 없어요. 창의성이 없어져 버려요. 그 시스템 있는 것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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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지부지하게 말아, 어, 마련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위해서는 그 시스템뿐만이 아니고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조직 내 어떤 영성이 필요하다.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난점과 요소가 있다고 이제 봅니다. 자, 그럼 또 어떤 방법이 있느냐? 우리가 주창하는 거는 참부모님 통한 방법을 우리가 따라가야 된다라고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우리가 생각했죠. 그래서 세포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삼위기대라는 게 세포 같은 기분을 갖고 있어야 돼요. 세포라는 거는 하늘 부모님이 주신 창조 원리적 그 분위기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제도, 그 다음에 그런 어떤 조직 같은 것으로 번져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신종족 메시아 활동 및 믿음의 자녀 번식에도 이런 창조 원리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그래서 참부모님께서는 처음 이 법도를 실시해서 운영하셨던 거예요. 삼위기대 만들라는 것이 바로 이런 의미에서 창조 원리적 생각 가운데서 참부모님께서는 우리를 삼위기대 조직을 해라 해라 하고 수없이 많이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참부모님 말씀이 할 것 같으면 모든 세포 조직은요, 인체의 세포 조직과 같아야 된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얘기죠. 모든 세포 조직은 인체 세포 조직과 같아야 된다. 이런 얘기는 상당히 우리한테 큰 점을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인체의 세포 조직. 예. 세포 조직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세포 조직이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 기대도 이런 입장에서 세포 조직 같은 그런 어떤 조직의 논리를 위해서 작업을 해야 된다. 그래서 사실 삼위기대는 따지고 보면은 생존과 번식의 어떤 본질이 되고 신종매의 원인과 결과가 되고 천보 가정교회의 본질이 되는 것이죠. 이런 스타일로 우리가 이 삼위기대를 형성해서 만들어 가려고 노력을 해 주셔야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말씀에서 한번 삼위기대가 어떻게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말씀 가운데는요, 어, 삼위기대가 축복식 이후에 축복가정들한테 삼위기대를 다 맺어줬지요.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은 현재 우리가 누가 삼위기대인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앞으로 어, 이렇게 정말 그 제대로 활동을 하려면은 이제 우리가 참 부모님이 맺어주신 것을 넘어서서 우리가 실제 활동과 조직에 있어서도 이런 삼위기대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제대로 이제 해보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식구들은 삼 명이 하나 된 것이 상당히 어렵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정해진 답이 없어요. 어떻게 만들면 좋겠는가? 이걸 찾는 것은 우리들의 책임이다 하는 것을 놓고 힘들더라도 우리가 삼위대 찾는 작업을 계속 해나가야 될 겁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이건 알아야 돼요. 삼위기대 구축에 대해서 참부모님께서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시느냐. 예. 우리 선배들이 많이 계시는데도 많이 이 참 꾸지람을 들으셨죠. 실제적 삼위대가 단짝이 되어서 자기 신앙생활을 고백하면서 횡적 기반 쌓아나가야 되는데 서로가 받은 은혜의 소성이 다르기 때문에 이걸 전부 다 총합해서 나가면 빨리 될 텐데 불구하고 당신들 여러분들은 이걸 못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면서 우리 선배들 많이 꾸짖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쉽지 않는 것이죠. 예.
그러나 이것을 하기만 하면 우리는 된다고 하는 그런 신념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삼위대 구축은 하나된 훈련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수행이라는 뜻이죠. 수행이나 마찬가지다. 부부가 하나 되지 못했는데 세 가정이 하나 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안에서 부부가 하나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교회에서 활동할 때는 일단은 트레이너라고 수행하는 입장에서 일정은 식구들하고 해보면서 이것이 어느 정도 되면은 이거를 집으로 갖고 와서 남편하고 가족들하고 하는 방법이 있다. 제일 좋은 것은 부부가 하나 되는 것이 제일 좋겠죠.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하나 되는 기대가 되지 않으면은 이 천보 가정교회를 만드는데 어려움이 있다. 만났다가 흩어지는 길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은 참부모님께서는 우리를 기대를 만들어주면서 어 뭐냐면 그 어, 훈련하는 것처럼 삼 개월에 한 번씩 삼기대를 만들고 또 바꿔주고 그러셨습니다. 이럴 때는 누구하고 만나든지 간에 하나가 될 수 있는 작업을 해야 된다. 이렇게 돼서 결국은 세 사람이 하나 되고 열 사람이 하나 되고 삼십육 인, 칠십 인이 하나 되는 그런 입장을 하는 게 바로 우리가 하늘부님 성회가 나아가는 조직의 생명이라는 거죠. 이런 형태로 천지 도수에 맞춰서 천지의 중심과 천지의 중심이 뭡니까? 천심과 내 마음의 중심이 하나 되어 돌아간다. 천심과 본심이 하나 되어 돌아가면은 자연히 만물세계 운행법도를 따라 돌아가게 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보가정교회 뿌리인 세포인 바로 이 삼위기대 홈그룹을 만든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천심천보의 수행을 통해서 세 명이 하나 되는 작업을 꼭 해야지 된다 하는 것을 어, 저희들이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건 말씀에 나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말씀에서는 뭐냐면 삼위기대는 전략적으로 활동하는 그런 천국 세포 조직이기 때문에 앞으로 홈처치는 혼자 하지 말고 기대가 주관해서 전체를 움직여 나가야 된다 하는 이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에요. 어, 우리가 혼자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또는 교회가 도와준다고 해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기대를 만들어서 탄탄하게 기대가 굳건하게 마야서, 어, 맞아 떨어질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 사실은 삼십, 삼백, 삼천, 삼만 이런 식으로 어, 퍼쳐나가는 것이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훈도 가정교회에서부터 홈처치로부터 천보가정교회로 온 그 맥락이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벌써부터 해놔셨죠. 이것이 새롭게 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거를 잊어먹고 우리가 이걸 갖고 중요시하지 않았던 것이 우리들의 문제점인 겁니다. 그래서 말씀에 나타난 삼위대 구축의 내용을 보면요. 삼위대 구축은 결국은요, 천심천보 수행을 통해서 개성을 완성하게 하는 그런 수련 과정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 같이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삼위기대는 성격이 같은 사람끼리 묶어놓은 것이 아닙니다.
전부 다 각자의 독특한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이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하나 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 만들 수 있는 수련 과정을 거쳐가기 위한 것이 삼위기대 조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위기대라는 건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수련과 수양이에요. 음. 그리고 개성 완성을 하게 된 첫 단계입니다. 이것이 돼야 가정 완성이 되는 것이거든요. 우리 스스로 혼자가 이 기대를 만들어서 스스로 하나 되는 작업, 몸, 마음 하나 되는 이 스스로 작용을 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축복을 받고 또 부인과 또는 자녀들을 거느리게 됐단 말이죠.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작업을 제대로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천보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이 기대 형성의 세포를 잘 만들어 가야 된다고 하는 것을 저희들이 강조하고 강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우리가 삼위기대를 잘 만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하늘 부모님이 우리 삼위기대 안에 살아 움직이십니다. 성경에도 그런 말씀 나왔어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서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또 말씀에 하면 두세 사람이 합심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운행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뜻을 바라보는 가운데서 삼위기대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여러분 삼위기대를 만들어줬고 그 얼마나 한 뜻이 되느냐 하는 이것이 문제다. 제가 아, 좋은 많은 경험 가운데 해외에서도 삼위가 하나 되는 곳에서는 그들이 생각하는 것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렵더라도 많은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세 명이 하나 되는 것, 예, 이것만 잘 운행해 놓으면 여섯, 아홉, 열둘, 삼십육, 사십삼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인지를 해야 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조금 아까 말한 건 하늘의 마음, 천심과 우리의 본심이 하나 되어서 이런 에고를 없애고 나를 없애고 하나 되는 작업하는 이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름다운 삼위대가 만들어지면은 자연적으로 자연적으로 번성하게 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위기대는 하나된 믿음과 실체의 기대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성경의 말씀처럼 두 겹질보다도 삼겹질은 절대 끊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세 사람이 하나 되지 않으면 참부모님께서도 파괴될 우려가 있다. 특히 세 남자가 하나 되든 죽든지 살든지 영적으로 하나 되고 몸으로 하나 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삼위기대가 몹시 중요한 겁니다. 홈처치라든가 혼독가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안 돼가지고 우리가 지금까지 다 깨졌어요.
어떤 시스템만 있다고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예, 이런 정말로 천심이 들어갔고 본심이 들어가서 내 몸과 마음이 작용하면서 타인의 본심과 작용이 벌어질 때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이 임재하는 삼위대가 된다. 그래서 삼수를 기본해서 열두 제자를 찾아가서 하나가 된 연후에다가 여러분의 부모를 모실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육, 구, 십이까지는 우리가 꼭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우리 인생의 굉장히 중요한 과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효종, 효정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만은 효정도 여기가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효자는 혼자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셨어요. 삼위대를 중심 삼고 세 형제가 하나 되어야 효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효정도 하나가 되는, 삼위가 하나 되는 입장에서 정말로 강력한 효정의 마음이 우러나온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세계본부에서는 이렇게 지도자, 목사님이 또는 천보 가정이 중심이 돼가지고 삼 명, 삼 명, 삼 명을 만들어서 아홉 가정 또는 아홉 명이 하나가 돼가지고 열 명이서 이 작업을 하면서 사십삼 가정을 만들어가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숫자 노름이 아니고 삼위기대가 하나 되듯이 이 목회자를 지금 삼고 삼 에이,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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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하나가 되고 그 다음에 각자 이 사람들이 또 세 명이 또 하나 되고 세 명이 하나 되고 세 명이 하나 되는 아홉 가정이 하나가 되면은 자동적으로 우리는 이것이 굴러가게 돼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하늘 부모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늘 부모님 사랑이 함께하는 한 이 민족은 바로 서야 하며 신통일한국이 되어야 할 것인데 그렇게 만들어놓은 그 모든 것이 승리한 천보가정이 되는 것을 우리 참 어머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고 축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천심 천보의 마음으로 네가 천보 가정교회를 되기 위해서 뿌리가 되는 삼위가 하나 되는 작업, 이토록 중요한 작업을 해야지 된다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깊게 새기면서 우리가 삼위 기대를 만들어 나가면서 또 여러 가지 이 내용을 갖고 서로 궁리하고 토론하고 보고하고 사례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